Welcome to Daily Bubbles. I present to you K-pop concerts, artists' daily events and much more. Enjoy.
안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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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냈어. 안 내면 진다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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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움직여, 움직여! 카메라 사랑해. 자, 나왔다, 나왔다. 자, 어떤 포즈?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한 번 했고요. 자, 다음 분 찾아갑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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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요? 자, 우리 교신, 교신. 연결해야지. 반대 방향으로 해야지. 하나, 둘, 셋. 당황이 많이 돼요. 떨립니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누구요? 자, 하나, 둘, 셋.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분이요. 네 번째 분입니다. 자, 갈까요? 누굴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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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될 수도 있다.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섯째 분입니다. 다섯 번째, 누굴까요? 누구요? 여기, 여기! 자, 어떻게 할까요? 어떤 포즈? 이게 방향이 헷갈려. 하나, 둘, 셋. 아우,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 분인가요? 자, 과연? 자, 이번 선물의 기회는 누가 될까요? 누굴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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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일곱 번째 분입니다. 예, 이게 방향을 못 읽으니까 막 피하고 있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좋습니다. 자, 다음 여덟 번째 분. 나도 준비됐어요. 감독님, 어디로 갈까요? 자, 오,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축하드립니다. 이번엔 아홉 번째 분. 자, 누굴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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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10번째, 마지막! 누구요? 누구요? 왔어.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Thanks for watching and don't forget to like, share and to hit that subscribe button.